안녕하세요. 강제 은퇴 중인 1억 은퇴입니다. 10년간 인터넷 쇼핑몰 운영하다 코로나 이후 판매 저조와 건강 악화로 강제 은퇴를 했습니다. 쇼핑몰 정리 후 남은 돈 1억, 1억으로 주식 투자를 하면서 과연 1억만으로 3인 가구가 직업 없이 은퇴 생활이 가능할지 강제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제 영상엔 주식에 관한 인사이트가 전혀 없고요. 주식 투자 노하우가 전혀 없습니다. 요즘 주식이 조금씩 복구되고 있지만 본전까지 오려면 아직 한참은 더 남은 것 같습니다. 고정 수입이 없어 주식으로 수익을 내야 내년에도 은퇴 생활이 가능할 텐데 요즘 새벽마다 20년 가까이 된 군생활하는 꿈을 꾸다가 잠에서 깨곤 합니다. 오늘은 이러지 말고 치킨집이라도 차려야 하나 고민이 돼서 치킨집 창업 비용도 알아보고 치킨집 창업 비용 대비 수익과 주식 투자 대비 수익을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치킨집은 메이저 회사인 교촌치킨으로 인터넷 서치를 좀 해봤는데요. 공식 홈페이지에는 창업 비용이 나와 있지 않아서 블로그 글들을 찾아봤습니다. 20평 기준 가맹비는 675만원, 교육비 355만원, 보증금 1000만원, 인테리어 5200만원, 그외 모든 비용 3800만원, 총 창업 비용은 1억 1천만원 정도였습니다. 제가 창업하려면 주식 다 팔고 대출까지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메이저 치킨 회사라 그런지 창업 비용이 저렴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월 매출은 대략적 월 6천만원에서 7천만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매출이 잘 나오는 곳은 권리금 1억에서 2억이라고 합니다. 치킨집을 창업한 지인 2명이나 유튜브 영상들을 좀 찾아보면 월 수익은 400만원에서 한 800만원 사이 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지인 2명은 부부들이 운영을 하는데 점심부터 새벽까지 하려다 보니 아이들에게 소홀하게 되고 많이 힘들어하더니 모두 2년을 못 채우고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이제 작년에도 잠깐 찾아본 자료지만 QQQ 친구들 연수익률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후 파이낸스 사이트에서 확인해 본 결과 QQQ는 10년 평균 수익률은 22% 정도 됩니다. 투자금 1억 원이면 2200만원 정도 수익입니다. 작년에 많이 올랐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2배 레버리지인 QLD는 10년 평균 38% 되고 3배 레버리지 TQQQ는 평균 53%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단순 비교지만 이런 데이터를 보면 굳이 힘들게 창업을 할 필요가 있나 생각을 해봅니다. 10명 중 7명이 치킨집 창업 후 망하거나 그만둔다는 데이터를 본 적이 있는데 망하면 권리금도 제대로 받지 못할 텐데 걱정입니다. 전 이것보다는 QQQ 친구들에 투자하고 수익률이 낮은 연도일 때는 치킨집 대신 라이더 알바나 다른 일자리로 대처하며 버티고 수익률이 좋을 때는 여유롭게 은퇴 생활을 즐기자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계속 1억으로 은퇴 생활이 가능할지 아니면 잔고 다 털어먹고 어딘가 일터로 끌려가는지 계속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도 기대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